나 다운. 하나 다운이거든요, 여기 지금?
총알이 없어서 싸워줄 수가 없어.
네. 아, 오케이. 나 죽었다, 쏘리.
아, 나 죽었다, 나도. 진짜 총 하나도 없어, 씨.
아, 아쉽다. 프네한테 연막을 깔아달라고.
Giving him the chimney. Picked up our squad mate's banner.
그럼 그냥 이기는 싸움이었는데, 씨. 쏘리.
음.
하나, 나 옆에 하나.
프네가 지금 총이 없대.
아, 진짜 총만 있어도 이기는데, 이거.
Popping the chimney. Hey, got our squad mate's banner.
아, 머리 쓰는 거 봐라. 바로 구석 있는 거 봤지? 바로 튀자, 그냥. 궁 있으면 궁 쓰고.
Come on in. Old Painless is waiting.
궁 쓰고. 이거 우리 떨어지자마자 권총이라도 한 자루 구해야 된다. 형, 저 박스 열지 말아주라. 우리에게 양보해줘.
어디가?
어?
어?
이 시스템 진짜 잘 만들었어, 이거.
어, 다 살리네.
어. 아, 이 시스템이 너무 마음에 들어.
우와, 숨 막혔다.
내려줘, 바로 앞이잖아.
<laughs>
오.